얼음외투 대빙벽 잠입. 이단자들의 별동대는 기병단 병력을 총동원해 발견은 즉시 처리하면 되겠지만 계획이 들통났다는 것을 놈들이 눈치채면 어떻게 나올지. 아무리 이단자 수가 수적으로 열세라 해도 놈들의 칼은 사람의 목숨을 앗아가기에 충분하니 말일세. 귀공은 급히 얼음외투 대빙벽으로 가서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아이메리크 경에게 전달해주게. 이단자들의 별동대를 조심하라고 꼭 주의를 당부하도록. 영웅 미츠코로군. 비밀갱도는 아직 찾지 못했다. 이단자 놈들이 생각보다 만만치 않아. 오, 별동대가 있단 말이지. 알았다. 부하들에게 경계를 강화하도록 일러주지. 여기까지 와서 알려줘서 고맙다. 함께 수색작전을 수행하고 있는 크리스탈 브레이브에게도 알리는 게 좋겠군. 수고스럽지만 알피노 공에게도 그 말을 전해다오. 바로 옆에 있잖아요. 그냥 들렸겠다. 뭔가 보고 있네요. Hi. 지금 주변을 훑어보며 이단자가 잠복하기 위해 만든 비밀갱도의 입구를 찾고 있네. 이슈가르드 신전기사단과 크리스탈 브레이브가 함께 펼치는 대규모 작전이지. 아까 이다와 파파리모도 달려와 주었네. 다만 이단자들이 지형을 활용해 저항하고 있어 작전 수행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네. 찾았다! 무녀님을 위해 죽어라! 이다의 3콤보 컷! 알피노님 괜찮아? 큰일 날 뻔했네. 알피노님이라고 부르네요. 그러게 말일세. 덕분에 살았네, 이다. 이 일대는 완전히 제압한 줄 알았는데 아무래도 길이 아주 다양한 모양이군. 역시 지리적인 면에서 불리한 점이 많아. 괜찮으십니까, 알피노 총수님? 천만 다행이군요. 방금 막 비밀갱도의 입구를 발견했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신전기사단 분들이 입구를 확보했다고 합니다. 좋아, 드디어 돌입할 수 있겠군. 대충 한 바퀴 둘러보고 왔는데 이단자들이 점점 이곳에 모여들고 있는 것 같아. 중앙고지로 빠졌던 인원들이 돌아온 거겠지. 입구를 찾고 있는 우리를 바깥쪽에서 방해할 작정인가 봐. 포위해서 일제히 공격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렇군. 전군이 한꺼번에 비좁은 비밀갱도로 진입하면 퇴로를 차단당한 채 협공을 당할 수도 있지.
우리는 이대로 아이메리크 경과 합류한 다음 주변에 숨어있는 이단자를 소탕하러 가겠네. 자네는 정예부대를 이끌고 갱도 안으로 들어가서 얼음의 무녀를 추적해주게. 갱도 안은 적의 소굴이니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네. 위험하다고 판단되면 무리하지 말고 철수하도록. 아무쪼록 조심하게나. 그래, 내가 들어갈게. 소수 정예가 하는 게 낫지. 내가 강력하니까. 발견된 비밀 갱도 입구는 여기 있습니다. 저쪽에 있는 두꺼운 얼음벽이 움직이게 되어 있더군요. 정말 교묘한 장치입니다. 갱도가 존재한다는 걸 모르고 지나갔으면 아마 절대로 발견하지 못했을 겁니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내부에 적이 매복하고 있을 것으로 예상되오니 실력 있는 소수정예 부대를 편성하는 것이 좋을 겁니다. 얼음의 투 대빙벽 도전 가능. 아이고, NPC들이랑 갈 수 있나? 우리 새벽에 친구들과 오랜만에 다 같이 한번 가볼까요? 오랜만에 던전입니다. 아, 여기 걸어놨어요. 얼음의 투 대빙벽. 자, 비밀 통로로 들어왔습니다. 얘들아 가자. 경치 좋다고. 환술사가 경치 좋다네요. 왕. 아파 아파 아파. 어이, 죽었어. 나 뭐 맞았어. 잠깐만. 잠깐만, 나 뭐 맞았어. 나 죽었어. <laughs> 아이고, 다시 한 마리 더 못 잡고 죽고 말았네요. 아파 얘들아. 잡고 있어. 애들 더 유인해 올게. 다녀올게 얘들아. 이따 봐. 더 있지 않을까요? 넌 왜 여기 있니?
잠깐만. 넌 왜 여기 있니? <laughs> 방금 주술사는 왜 여기 있었죠? 아우, 아파. 좋아요. 이게 마지막인가? 갔다 와볼까요? 오케이, 저게 마지막이군요. 여기에 캠핑 흔적이 좀 있네요. 이단자의 땅굴이라고 합니다. NPC들과 하면은 이런 데를 이렇게 막 둘러볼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다 잡아갑니다. 동굴 입구. 어휴, 맞습니다. 트러스트의 묘미죠. 그리고 아파요. 살려주세요. 좋습니다. 흰곰이 작은 열쇠를 떨어뜨렸습니다. 작은 열쇠를 손에 넣었습니다. 가자 얘들아. 여긴 막혀있군요. 얼음 봄. 난 못 봄. 동료들을 건드리지 마라. 듬직하네요. 노래는 여기 다음이 아마 보스인 것 같은데, 아니 대폭발 일어났으면 죽어야지. 자폭기 아니냐고. 완딜. 추워 얼어 죽겠다. 우리 환술사가 되게 명랑한 친구네요. 눈바람 들어갑니다잉. 으추. 냉기 충격. 굉장히 눈부신 기술이군요. 눈바람.
동결 2stack이 되었어요. 4단계가 되면은 동결이 됩니다. 어머, 못 봤는데 외벽이 얼었네요. 장판이 깔렸었나요? 못 봤는데. 거의 다 잡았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잡고 있어요. 얘네들 좀 센 것 같아. 잡몹도 아까 좀 빨리 잡은 거 보니까 좀 센 것 같습니다. 자, 동결 3stack. 이거 갱신 안 할게요. 이제 다 잡을 것 같으니까. 추웠어. 제 건 아니군요. 까비. 그러니 보물 상자를 많이 못 봤네요. 얼음매트 99. 아, 눈덩이에서 저기! 아, 어그로 좀 가져가죠. <laughs> 여기까지만 몰고. 노래는 틀어줄까요? 아예 뭐 뭔가 정신이 솟구친다잖아요. 알아서 하겠죠. 전 다른 애들 다 몰아오겠습니다. 어우, 동상. 한 마리 한 마리 어그로, 한 마리 어그로. 지금 뭐 하는 거야? 어그로 가져가죠. 어그로 가져가죠. <laughs> 좋아, 잘했어. 어그로 가져가죠. 어그로 가져가죠. <laughs> 아파, 아파, 아파. 난 더 데리고 올게. 잡고 있어.
갔다 올게. 잡고 있어. 보물상자가 진짜 안 보이네요. 아이고 깜짝이야. 그래도 애들이 꽤 강력해 보입니다. 좋아요. 여기까지는 잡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가 열렸습니다. 아까 닫혀 있었죠? 그럼 이번엔 예티가 나오네요. 좋습니다. 저 이빨, 아니 팔을 조심해야겠군. 힘을 내뿜어라. 아, 쿵. 별거 없군요. 어허. 다시 안으로. 산개. 내가 여기 서야 좀 이쁘겠구만. 알았습니다. 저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에 서야지 좀 더 이쁜 그림이 나오는군요. 아, 왔다. 아, Limit Break! 이쪽으로 가야겠군요. 이번엔 사방향으로 안 서? 이쁘게? 아, 끊긴다. 나도 이쁘게. 이러면 꽤 이쁘죠? 아니야, 좀 더 이렇게. 노래 한 번 더 불러야 되나? 노래 한 번 더 불러야 될 것 같네요.
이번엔 여기. 딱 여기쯤. 아, 여기네. 도트댐 더 박아야 되나? 오케이. 눈덩이를 이용하다니 꽤 강적이었어. 그래도 우리가 이겼어. 낄 거 있나요? 없네요. 오예, 산개 아티스트. 보물상자가 많이 없다 여기. 지나가고 싶은데 지나갈 수가 없네. 지나가고 싶은데 지나갈 수가 없어요. 지나가서 어그로 끌고 오고 싶은데 결국 다 잡고 가네요. 하이티비 얼음봄. 뭔가 방금 화살표가 많이 날아왔거든요? 사방에서 얼음몸이 날아왔군요. 뭐지? 막다른 길인가? 라고 말했었네요. 제가 앞서니까 얘네들 대사가 안 보여요. 스프링건 덜렁이, 육지악어, 스프리건 덜렁이, 스프링건 덜렁이 3마리. 잘 좀 모아봐. 잘 좀 모아봐. <laughs> 광질 좀 치게. 잘 좀 모아봐. <laughs> 힘들잖아. 광질치기. 노래는 이따가 틀겠습니다. 지금 트는 게 낫나? 눈보라 사이클롭스. 심판의 손길을. 그 별거 온순한 에이비스. 기기기기 물어 죽여주마. 뭐 어딜 봐서 온순한 거죠? 네, 그거 아닌가? 아, 여러분 도트 다시 걸어야 되잖아. 이것이 용의 힘! 아, 저렇게 용족이 되는군요. 저기 막혀있고요. 아, 쟤네도 사람 말하는 거 보니까 다 인간이었나 봅니다. 아파. 오, 죽을 뻔했어! 어머머머머, 어머머, 얘네들 좀 봐. 광질치네. 좀 그래도 온순해서 다행이네요. 난폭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냥. 열쇠를 떨어뜨렸군요. 이단자의 열쇠를 손에 넣었습니다. 근데 여기 진짜 보물지도 없다. 보물상자. 여기가 끝일 텐데. 생각보다 빨리 도착했습니다. 원래 트러스트는 되게 느리잖아요, 진행 속도가. 얘도 대사 안 치냐? 대사 안 치네요. 휙 이빨 좀 봐. 대사 치네요. 고대종 얼음 늑대다. 물리면 안 돼. 너는 얜 대사 안 치네. 가자 그러면. 얼음 기둥들이 봉쇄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해봤기 때문에 압니다. 이렇게 숨어야 되는 거. 그리고 숨자마자 바로 튀어야 되는 거. 압니다, 압니다. 이러고 튀어야 돼. 안 그러면 얼어버립니다. 많이 얼어봤죠? 진짜 많이 얼었는데 저거. 아니, 제가 원래 백마였거든요? 근데 캐스팅 도중에 움직이기가 좀 힘들잖아요, 뉴비 때. 제가 스토리를 안 밀어서 그렇지 만렙까지 키웠습니다. 근데 진짜 스토리를 안 밀었을 뿐이에요.
그래서 스토리 보려고 지금 처음부터 다시 키우는 거거든요. 근데 진짜 제가 백마가 본캐였는데 아니 뭐 이거 캐스팅하는데 피할 수가 없어. 맨날 얼어 저거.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런 기억이 나네요. 요거 그치, 여기서 많이 죽었어. 여기서. 여기서 진짜 많이 죽었어요. 갑자기 터져 저거. 저기 뒤에 숨었는데 갑자기 터져요 저게. 아 이게 뭐야 하면서도 여기로 오다가 요거 맞고. 아 진짜 저게 진짜 저것 때문에 진짜 여러 번 죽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백마잖아요. 부활직이 없으면 이제 여기서 지켜봐야 돼. 화이팅! 와 화이팅! <laughs> 여기서 지켜보고 있어야 돼요. 캐스팅바도 잘 봐야 되고 참 여러모로 힘들었습니다. 전상의 울부짖음. Limit Break 2단계 안 채워지겠는데요 이거. 이번 저쪽 그냥 쓸까요? Limit Break? Limit Break! 빵! 별로 세진 않네. 그래도 끝났다. 컷! 방금 탱버가 보였는데? 야 근데 내가 왜 맨 앞에 있냐? 야 탱커! 너 왜 내 뒤에 있어? <laughs> 좋습니다. 없구나.
달의 늑대 펜리르를 물리치다니. 진짜 빛의 전사가 맞는 모양이군.
누구시오? 네가 바로 얼음의 무녀구나! 이 자식 코노야로!
빛의 전사여, 너를 기다리고 있었다.
저를요? 진짜 창백하네요.
내 이름은 이제. 너희가 쫓고 있는 얼음의 무녀지.
이젤, 네 이름은 이젤, 이젤이야.
미안.
빛의 전사여, 내 말을 들어다오. 우리에겐 꼭 해야 할 일이 있다.
나도 꼭 해야 할 일이 있어. 그가 너 체포하는 거야.
이슈가르드와 드래곤족의 끝없는 싸움. 나는 이 싸움을 끝내야만 해. 그것이 무녀의 길을 선택한 나의 유일한 소망이다.
그쵸. 싸움을 끝낼 방법으로서 대항을 선택하셨군요.
빛의 전사여, 너는 에오르제아의 희망이다.
아, 그렇게까지는 아닌데 감사합니다.
부디 이번 일에 나서지 말아다오.
왜요?
우리가 이루려는 일은 에오르제아, 아니 하이델린을 위한 것이니까.
네가 그 이름을 어떻게 알지? 너도 초월했니? 하이델린 이름 나오니까 바로 무기 집어넣네. 긴가민가 해서 지금 공격을 못하는 것 같아요. 뭐지 쟤는 하고. 텔레포 탔어. 무사히 다녀왔나 보군. 그래, 얼음외투 대빙벽 내부에는 뭐가 있던가? 펜리르가 있었는데 내가 잡아서 죽여서 이제 없어. 그럼 이제 아무것도 없어 안엔. 뭐라고? 얼음의 무녀 본인과 만났단 말인가? 이젤리라고 이름을 밝힌 후 에테라이트를 통해 사라졌단 말이지. 좋아, 크리스탈은 되찾지 못했지만 이단자들이 사용하던 에테라이트를 발견한 건 큰 성과일세. 자네가 위험을 무릅쓰고 길을 열어준 덕분에 신전기사단도 이제 본격적으로 조사에 나설 걸세. 얼음으로 막힌 커르다스 서부고지로 가는 길이 열리면 이단자의 소굴도 발견할 수 있겠지. 그리고 우리 크리스탈 브레이브도 이번 기회에 이슈가르드와 공동작전을 펼친 것이 아주 뜻깊다네. 말하자면 혁명체제를 확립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한 셈이니까. 앞으로 상호관계를 더욱 강화하기 위해서도 이단자가 야만신 시바를 소환하는 건 반드시 막아야 해. 민필레아에게도 이쪽으로 와달라고 했네. 왜? 한시가 급한 상황이라 일일이 도래집까지 다녀올 시간조차 아깝네. 아, 보고를 내가 가서 하기 좀 그러니까 보고 받는 사람을 끌고 왔군요. 그녀 현인들이 도착하면 시바에 대처할 방법을 의논해보세. 야만신 문제는 새벽의 혈맹이 다뤄야 할 사안이니까. 알겠습니다. 아, 어이가 없네. <laughs>